안녕하십니까. 자, 카카오 여러분들 이제 일 분기 성적을 항상 확인해야 돼요. 자, 일조 팔천억의 매출이 나왔죠. 영업이익이 한 천오십억 이렇게 나오는데, 문제는 이게 상당히 지금 저조한다는 거예요. 카카오 시총이 얼마예요? 이십, 한 육조 가까이 되죠. 이런데 지금 영업이익이 이렇게 작아서 되냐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많이 안 올라가죠, 여러분들. 그런데 얘들은 이제 시간이 지나면 알아서 올라요. 근데 솔직히 십만 원 윗선은 불가능해요. 이때 당시의 코스피 지수와 이때 당시 코스피 지수가 너무나 다릅니다. 그걸 항상 생각하셔야 돼요. 우선은 이십삼 년 영업이익 같은 경우가 일 분기가 좀 시장 대비했을 때 한 이백억 정도 빠졌어요. 영업이익률도 낮고, 얘들은 이제는 광고 쪽에 돈을 많이 벌죠. 광고. 이제는 우리는 카카오 없이는 살 수 없는 이런 이제 회사가 그랬죠. 그래서 지금 이제 카카오 없이는 우리가 일상생활이 불가능해요. 불가능하고, 아무튼 컨텐츠에 대한 게임 매출도 있고, 얘들도 자회사가 많이 깔렸잖아요. 이제 또 돌아오는 이제 카카오 엔터도 이제 상장할 거고 등등 하면은 분명히 거기에 대해서 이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모 회사는. 그래서 이 자회사의 아이피오 등등 이런 거를 봤을 때는 당연히 지금부터 미리 사놔야 돼요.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 진짜 여기서 강한 지지를 형성할 때 사야지 리스크 없이 살 수 있지, 아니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뭐 현재 펀더멘탈로 봤을 때는 한 구만 원 선까지는 무난하게 가요, 진짜. 지금으로 봐도 한 칠십 퍼센트 수익이 바로 나오는 구간입니다. 카카오가 안 갈 것 같죠? 하도 오래 걸리니까. 왜냐하면 여기 크게 물리신 분들이 많아요. 십오만 원대, 십이만 원대, 십만 원대 물리신 분 많죠. 근데 지금이라도 여러분들 돈 남은 거로 평단가를 낮추셔야 돼요. 일단 요거 손절하지 마세요, 절대. 주식은 손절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십삼 년도에 영업이익이 대체 얼마 나올 거냐? 한 칠천억 예상됩니다. 근데 칠천억이면은 지금 피이알로 봤을 때 상당히 어 좀 그래요, 확실히. 지금 이제 이십육조의 시총 간단하잖아요. 어, 이십육 나누기 칠 해보세요. 한 이제 사십 배가 좀 안 돼요. 그런데 생각보다 이게 고value, 이 그냥 적정 value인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그런데 자회사의 가치도 우리가 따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 오르는 수밖에 없다, 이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뭐 연기금에서도 좀 물량이 좀 많이 줄었죠. 육 점 삼육 퍼센트 이렇게 좀 가지고 있는데, 카카오가 자 이 분기부터는 달라질 모습을 보일 거예요. 자, 우선 카카오 게임즈 쪽에 이제 에버소울, 아키에이지워, 오딘, 우마무스메 이런 게 매출이 좀 하향이 이미 바닥을 끝냈어요. 최소 이 정도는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대로 가야죠, 진짜. 왜 카카오를 지-, 지금 주목을 안 하시는지 모르겠네. 아무리 이렇게 당했지만은 다시 올라갈 생각도 해야죠. 얘가 처음부터 이랬어요? 아니에요, 절대. 맞잖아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그대로 쏴야 된다는 거예요. 문제는 이제 여러분들이 시간 다들 급등주 좋아하시는데 절대 그렇게 하면 돈 못 벌어요, 주식은.
맞잖아요. 그래서 뭐 단타도 좋고 스윙도 좋고 한데 두 개 다 병행을 해야 된다. 그래서 큰 돈을 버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제가 좀 단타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도움을 한번 드릴게요, 여러분께. 지금부터 지금 당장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드는 방법이 있다면 동참하시겠습니까? 남들이 타는 좋은 차, 좋은 가방, 명품 단지 꿈으로만 그치실 겁니까? 다소 허황되고 믿기지 않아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실현 가능한 프로젝트라 단언할 수가 있고, 이전 일 기생분들 폭등 수익 안겨드렸고 이 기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백만 원으로 일억을 만들 수 있느냐, 어떻게 가능한지 말보다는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주식 매매한 어, 계좌, 계좌를 이제 보여드릴 건데, 첫 번째는 카나리아 바이오입니다. 평단가 삼천오백삼십사 원에 매수 들어가서 천삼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로 천사백만 원 이상의 어, 수익 실현을 했죠. 단 백만 원으로 이제 약 천오백만 원 정도 수익을 남겼습니다. 카나리아 바이오에서 나온 수익을 그대로 다음 종목을 매수했습니다. 그래서 하이드로 리튬을 평단가 이천오백구십일 원에 들어가서 이제 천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로 일억 팔천만 원 이상 수익 실현했죠. 제가 일억을 설명드렸지만은 실제로 이억 가까이 되는 수익으로 마감을 하고 프로젝트 성공을 했죠. 여러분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백만 원, 이 백만 원이 적은 돈이면 적은 돈이지만은 절대로 적은 돈이 아닙니다. 만약 이렇게 카나리아 바이오 백만 원 투자하셨다면은 천만 원이 넘는 수익 실현을 하셨겠죠. 그 다음에 수익 본 금액을 그대로 하이드로 리튬을 매수했으면은 일억 팔천만 원이 넘는 수익 실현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만 원이, 이 백만 원이란 투자금이 결코 적은 금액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모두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천 퍼센트 이상 또는 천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나는 종목의 공통점이 뭘까요, 여러분? 세력 매집주죠. 세력 매집주. 세력 매집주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장이 흔들려도 매집이 끝나고 천 퍼센트 이상씩 상승하는 종목의 공통점이라는 거죠. 오늘 단기 천 퍼센트 아니 이천 퍼센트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 정말 어렵게 입수했고 오늘 여러분께 모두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 천 퍼센트 이상 이제 수익을 내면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모두 성공하실 바라겠습니다. 자, 일억 매매 달성법 백만 원으로 이제 천 퍼센트 이렇게 즉 열 배의 수익을 내면은 천만 원이 됩니다. 좀 전에 계좌 수익을 보셨겠지만은 카나리아 바이오나 하이드로 리튬 같은 종목으로 충분히 가능하죠. 그리고 그 수익 난 천만 원으로 다시 천 퍼센트 수익을 내면은 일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단 두 종목이면 가능합니다. 두 종목 모두 천 퍼센트 이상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일억 실현의 꿈 결코 꿈으로만 끝나는 게 아닙니다. 삼백만 원이면 삼억, 오백만 원이면 오억, 내 집 마련의 꿈이 이제 꿈이 아닌 현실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리고, 물론 세력 매집주로 포착하고 숨은 재료를 미리 선점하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세력 매집의 흔적을 찾고 숨은 재료들을 각종 네트워크를 통해 발굴하고 선점한다면 결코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저는 증권사, 경제티비, 선물사 등 이제 금융투자 관련업에서만 십오 년 이상 근무를 하면서 이제 쌓아둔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것을 적극 활용하고 있죠. 증권가에 있는 각종 정보를 취할 수 있기 때문에 매집이 끝난 종목에 어떤 재료가 있는 줄만 알면은 큰 폭의 폭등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천 퍼센트 이상 혹은 가까이 되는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아까 보여드린 계좌에서 이제 보여드렸겠지만은 이처럼 천 퍼센트 나는 종목, 열 배 오를 수 있는 종목들, 작년 이십이 년도도 제가 추천드리고 폭등 수익이 난 종목들 어떤 식으로 매매를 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잘 따라오시면서 세력 매집주 포착하는 방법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제 하이드로 리튬, 하반기 이십이 년 하반기 가장 핫한 종목이었죠. 이 종목 역시 차트를 보시면은 이제 세력 매집의 흔적이 나타나고 있고 거래량은 늘어나는데 주가의 움직임이 거의 없죠. 그런 장기 박스권에 갇혀서 일정 시점 이후부터 지속적인 매집이 시작됐습니다. 대량 거래가 수반되면서 급등하기 초기 직전에 이 팔월 말이 되기 전에 어 제가 매수 안내를 드렸고 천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이렇게 세력 매집이 진행되는 종목의 특징이 바로 일정 시점 이후에 이렇게 매집이 진행되었다는 거예요. 하이드로 리튬 보시면은 이십이 년 유월부터 이제 진행되면서 알에스아이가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런데 칠월달, 팔월달까지 점점 많은 매집이 진행되고 구월달부터 급등하기 시작했죠. 그만큼 메이저 세력은 자금이 많기 때문에 충분한 물량을 매집하기 위해서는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거예요. 이렇게 중급 이하의 세력이 단기에 들어가면은 오십에서 백 퍼센트 수익을 내겠지만은 메이저 세력, 이 메이저 세력은 자금 동원력이 많기 때문에 오랜 기간 매집을 끝내놓고 거래량을 급증시키면서 주가를 폭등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즉 주가를 좌지우지하는 것은 메이저 주포 세력, 메이저 주포 세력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주포가 진입한 종목들, 이렇게 매집이 끝난 종목들 최소 열 배 이상 엄청난 폭등이, 나, 폭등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자, 다음 금양입니다. 작년 단기 핫한 상승률을 보였던 금양인데 제가 칠월 중순에 금양을 매수하라고 안내를 해드렸죠. 이쯤에서. 그리고 단기에 칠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안겨드렸는데 이 기간 매집이 진행되, 진행되면서 거래량은 늘어나는데 주가 움직임이 거의 없습니다. 지속된 세력들이 이 매집이 진행되어 재료 부각이 되기 전에 진입을 해서 큰 폭의 수익을 확보했죠. 이렇게 매집이 흔적이, 매집된 흔적이 나타나고 장기 박스권에 갇혀서 매집이 진행된 종목은 재료 부각시키는, 시키면서 단기에 급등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약 세 달 만에 칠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다음 카나리아 바이오죠. 이 종목을 보시면은 이제 세력 매집의 흔적이 나타나고 이 기간 동안 기간 매집이 진행되었습니다. 보시면은 이십이 년 초부터 이제 거래량은 계속 늘어나고 있죠. 그런데 매집봉도 보이고, 자 보세요. 매집봉 보이고 있죠. 여기 주가의 큰 움직임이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밑에 보시면은 알에스아이가 요동을 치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때쯤에 삼월 중순에 진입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얼마 있지 않아서 급증세가 어, 출현을 하면서 단기에 천사백 퍼센트 가까이 되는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가 필요해요. 두 가지. 어떤 거냐? 첫 번째는 거래량입니다. 두 번째는 재료. 재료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매집이 되고 대량 거래를 수반시키면서 주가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오른다는 거예요. 그리고 증권가 지인들을 통해서 수집된 정보를 바탕으로 미리 재료를 선점할 수 있어서 천사백 퍼센트가 되는 수익을 이렇게 안겨드렸죠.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자, 매집과 재료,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안내해드릴 종목은 이렇게 세력이 어느 정도 매집이 어, 끝난 거의 그런 종목이고, 상장 후에 역대급으로 지금 거래량, 돈이 터졌다는 거예요. 돈이 터졌다, 다 돈이 터졌다는 건데, 주포 세력, 이 주포 메이저 세력이 진입한 흔적이 나타나고 있죠, 점점 이렇게. 그래서 이제 십 년 가까이 거래량이 없던, 즉 돈이 터졌다는 얘기고, 그럼 이 종목 조만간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무조건적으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재료는 이미 제가 알고 있습니다. 다만 유튜브상 말씀드리면은 재료가 노출되기 때문에 말씀을 못 드린다는 점을 양해 부탁드리고, 지금 이 종목 말씀드렸다시피 긴 시간 동안, 긴 기간 동안 최소 육 개월이 넘는 기간 동안 매집이 진행됐어요. 그래서 최근에 어떻게 되고 있다? 역대급의 거래량, 역대급의 거래대금, 즉 돈이 터졌단, 터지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거래량은 뭐다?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신호탄이란 거예요. 이십이 년 주도, 주도주였던 카나리아 바이오, 금양, 하이드로리튬 이런 종목을 놓쳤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이 종목 나도 공유를 받고 싶다. 그래서 이 종목을 받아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나도 동참하고 싶다 하신 분들 상단에 제 전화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간단하게 일억이라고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열 배 이상 폭등할 종목으로 큰 수익을 어, 볼 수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 종목으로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었, 아, 천만 원을 만들었다 인증샷을 마-, 남겨주시면은 제가 다음 종목 순차적으로 어, 또 공개해드려서 일억 달성 프로젝트 완료를 하도록 하고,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간단하게 일억, 자, 일억이라고 예, 적어서 남자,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어, 이 종목 같이 함께 공유를 해드려서 백만 원으로 천만 원 만들어서 다음 종목 다시 들어서 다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어, 성공해서 여러분들 큰 수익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